이게 뭐죠, 이게?
요게 들주발버섯 하는 건데요.
예. 들주발버섯.
예. 여기 보면은 그 임도 내놓으면은 임도 내놓고 한 일 년 반, 이 년 정도 되면 나요.
네. 아,
<clears throat> 그때 최고 많이 나고 한 삼 년, 사 년 지나면 또 없어져 버리는데.
이쁘네.
예, 임도 낼 때 많이 나요. 색깔이 이쁘죠?
예. 식용입니까?
예, 이거는 저기 어떤 도감에 보면은 식독불명으로 많이 나왔는데, 약용버섯 도감에 보면은 요거 식용으로 나와 있어요.
네. 네.
그리고 그 설명이 자세하게 돼 있더라고요.
별 탈은 없네, 먹어도.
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한 사, 오 년 전부터 이거 채취를 보이면 좀 많이 해가지고 가요.
네. 아, 자주 보이네?
해가지고, 아니요, 이거 찾으려면 절개지 산에 그 산불 뭐 때문에 길 닦아 놓은 데 있죠.
자주, 나, 아, 절개지. 예.
그런 데 가면은 이게 많이 나요. 굉장히 많이 나요.
아,
크기도 크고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 커요. 그런 데 가면.
아,
그 요걸 채취해 가지고 요것만 먹기는 좀 뭐 하니까 왜 우리 이제 당근 썰어 넣지요. 잡채할 때 색깔이 좀 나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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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것처럼 그걸 고명으로 넣으면은 이 색깔이 삶아도 안 죽어요.
아, 고명으로.
이거 혹시 드셔보셨어요?
아니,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. 저는 뭐 식용으로 딱히 몇 가지 외에는 <laughs> 별로 식용을 선호하지 않으니까.
예, 내 버섯 먹는 거에 대해서 내 고참보다 내 고참이네요. <laughs> 오늘 이게 먹었다.
저는 예쁜 걸로.
다른 사람, 다른 사람은 석자를 줄이면은 겁쟁이.
예. 예. <laughs> 아니요, 버섯은 겁을 내야 됩니다.
아, 그래요?
예, 그 정답입니다.
아,
그리고 들주발 버섯은 그 제가 오랫동안 먹었으니까 그 식용 가능하고요. 약용버섯 도감에 그 식용으로 또 돼 있어요. 그리고 나머지는 다른 데 그 옮겨 옮겨 가다 보니까 전부 저 식독불명으로 돼 있을 겁니다. 근데 이건 식용입니다.
식용?